작업 잘 끝났습니다. 클러치 누르시고 좌우로 움직였을 때 유격은 잠깐만요. 제가 하도 많이 풀어가지고 유격은 잡은 상태에서 예, 살짝 풀리는 정도, 살짝 움직이는 정도까지만 풀어 놓으시고 쓰시면 되고요. 클러치 매우 좋습니다. 노브 좋고요. 릴링감 기가 막힙니다. 뭐 신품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, 이 테이프 라인이 너무 두꺼워가지고, 예, 신품이라도 해도 될 정도로 릴링감은 기가 막힙니다. 아, 드래그 테스트도 할 걸 그랬나? 하여간 릴링감 좋습니다. 뭐 크게 문제될 건 하나도 없어요. 예, 잘 사용하십시오. 드래그 테스트는 영상 끊고 갈게요.